지금 우리 오늘 대한민국 국회에서 민주당이 보여주는 독재의 모습은 앞으로 대한민국의 흑역사의 시작이 될 것이고 민주당이 대한민국을 독재로 몰고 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합니다. 부끄러워하셔야 됩니다.
네, 이상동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전한길이 퇴장하라고 하드나? 전한길 최고위원. 진짜 자랑스럽다.
미디어오늘.
다음 국가인권위원회 위원 우인식 선출안은 총 투표수 이백칠십 표 중 가 구십구 표, 부 백육십육 표, 기권 다섯 표로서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러나 미국의 민주주의를 보면서 가장 우려했던 것이 뭔지 아십니까? 다수의 독정에 의한 국민의 위기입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뜻에 맞지 않는 후보라고 여러분의 생각과 조금 다르다고 그것을 이런 식으로 막으려면 지금 우리 오늘 대한민국 국회에서 민주당이 보여주는 독재의 모습은 앞으로 대한민국의 흑역사의 시작이 될 것이고 민주당이 대한민국을 독재로 몰고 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합니다.
부끄러워하셔야 됩니다.
인사 안 하고 가세요. 인사 안 합니까? 네, 유상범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서미화 의원 나오셔서 드리시죠.
전한길이 퇴장하라고 하드나? 전한길 최고위원. 진짜 자랑스럽다.
이 이번 안건에 대해서는 한마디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런 위헌 위법한 비상계엄을 옹호하는 인사를 국회가 국회기관의 위원으로 추천한다는 것은 국회 스스로가 자신을 부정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아무리 야당 몫의 추천이라지만 국회의 추천이라는 것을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장은 이 안건의 심의 결과에 항의하는 퇴장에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회의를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